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근철입니다. 케이비에스 굿모닝 팝스 진행자고요. 제가 어, 기대 반 호기심 반으로 시작했던 얼굴에 예, 약침, 동안침이라고도 하더라고요. 어, 약간의 변화가 생겨서 몇 가지 좀 말씀드리려고 <laughs> 여러분한테 인사드립니다. 어, 맨 처음엔 이 침을 얼굴에 맞는다는 게 부담스럽기도 하고 한편으론 사실 조금은 아팠거든요. 예, 그런데 어, 이게 좀 지나다 보니까요, 어느 순간부터 변화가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얼굴에 있던 라인들이 조금씩 정리되고요. 그 다음에 좋은 거는 우리 친절한 원장 선생님께서 항상 어디 아픈 데 있느냐 하면서 거기도 침을 놔주시니까 그게 피로 회복에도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지금 어, 생각해보면 초창기에는 뭐 일주일에 한 번 오기도 힘들었는데 지금은 빠지지 않고, 예, 이렇게 매주마다 와서 또 정리도 하고 피로도 풀고, 예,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사실 I recommend it highly, 예, 굉장히 추천을 강추를 드리고요. 물론 제일 좋은 거는요, 많이 웃으시고 좋은 음식 드시면 되겠죠. 그죠? As you know, smiling brings you good luck and health. 하지만 if you need some kind of help, then make sure to check out this special program here for you. 여러분한테 여기는 프로그램 추천해 드리니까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도 건강 계속해서 유지하시고요. So keep it up and keep healthy.